안녕하십니까. 티오에스팀 이성태 프로입니다. 왜 아가리로만 할까? 라는 책은 읽어보니 젊은 세대의 가치관과 고민을 반영한 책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엠지세대의 톡톡 튀는 문장들이 돋보이는 책입니다. 책에서 말하는 엠지세대라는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태어난 밀레니얼 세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대 중반에 태어난 세대를 일컫는 말로서 현대사회의 말만 하고 실행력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사람들을 위한 반성과 자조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이 이야기하려는 건 정해져 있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 탓과 환경 탓이 둘 다 있어서 어디 딱 탓하기 힘든 지금이 답답하고 그래도 거기서 좀 더 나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유 불문하고 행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것 같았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왜 행동하지 못하고 입으로만 뭘 한다고 하는 걸까? 라는 깨달음보다는 내가 어느 순간 느꼈던 혼란과 방황을 다 비슷하게 겪고 있구나. 그리고 그 고민과 방황 속에서 본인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적어도 책을 쓴 지은이들은 알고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현실이 만족스러운 사람은 잘 없습니다. 이 책을 읽었을 때 지은이들은 아직도 그들은 계속 말만 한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도 보입니다. 사십 대가 되면 또 다른 고민이 시작되지만 이십 대, 삼십 대에 열심히 살아왔던 것처럼 열심히 사는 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고민했던 순간들조차도 삶의 보석이 될 것이라고 전달하고 싶습니다. 결국은 고민하지 않는 것보다 고민하는 것이 낫고 고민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것보다 행동으로 옮겨야 인생에서 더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마지막 의도는 사회는 이렇게 힘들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존버해보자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려고 한 것 같은데 무조건 노력하고 존버하기보다는 최소한 이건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 공감하는 글귀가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먼저 육십사 페이지에 국영수를 잘하거나 국영수를 못하거나 였다. 잘하는 것도 국영수 중에서 찾아야 했고 못하는 것도 국영수 중에서 찾아야만 했다. 이 부분과 그리고 백십육 페이지에 좋아하는 일로 반드시 성공한다고 장담할 수 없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쌓인 내공으로 잘하는 일을 찾을 수 있다입니다. 이상으로 왜 아가리로만 할까? 라는 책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